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순천향대학교 의료생명공학과에서 만든 전공 관련 기초 강좌인 흥미로운 게놈 이야기에 대해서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 게놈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우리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매우 중요한 유전 정보입니다. 실제로 우리 인류가 게놈과 관련된 현상을 파악하게 됐던 계기는 바로 다음과 같은 슬라이드입니다. 즉 유전이라고 하는 현상 때문입니다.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아버지와 아들, 그 다음에 아버지와 딸, 할머니와 손녀, 엄마와 딸 다 같은 사진입니다. 이 사진인데 나이대가 같습니다. 즉 30년 내지 60년의 세대차가 아니라 같은 나이대의 사진을 찍은 건데요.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비슷하죠. 물론 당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바로 유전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닮은 꼴을 만드는 현상입니다. 결국 이 유전은 바로 부모가 지닌 특성이 자식에게 전해지는 현상이고요. 이와 같은 유전 현상은 사람뿐만 아니라 동물과 식물과 같은 다른 생명체에서도 많이가 아니라 항상 발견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이런 유전이라는 현상을 우리 인류는 예전부터 아주 잘 이용을 해서 우리의 삶을 개선하고 문명을 진보하는 데 큰 도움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전자 개량, 가축화라고 하는 그 노력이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사진은 야생종의 양의 사진입니다. 털도 아직 무척 거칠고요. 그리고 다리도 매우 깁니다. 상대적으로. 하지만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면양의 사진, 어디서나 볼 수 있는 양입니다. 실제로 이런 야생종의 양이 이런 그 재배를 하고 있는, 지금 키우고 있는 그런 면양으로 자연적으로 진화되지는 않았고요. 우리 인류가 예전부터 이런 야생종들을 데리고 와서 마당에서 키우면서 그리고 그들을 교배하면서 조금이라도 털이 북실하고 또 다리가 짧은 자손들을 선발하고 또 그 선발된 자손들끼리 또 교배를 해서 지금과 같은 이런 양을 만들었습니다. 그와 같은 과정이 바로 가축화이고, 이런 가축화를 하는 데 있어서는 유전 현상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지요.
또한 이 사진은 옥수수입니다. 이 왼쪽에 보시는 이 옥수수가 테오신테라고 해서 바로 옥수수의 조상입니다. 한 줄기에 기껏해야 나달이 10개도 안 열리죠. 그거에 비해서 지금의 옥수수는 한 줄기의 열매가 수백 개 이상 열려 있습니다. 이와 같은 그 발전도 결국은 이런 식의 자연적인 진화가 아니고 결국 사람들이 이 테오신테를 가지고 마당에 와서 키운 다음에 나달을 더 많이 맺히는 자손들을 고르고 그 자손들끼리 또 교배를 하고 이와 같은 교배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지금의 옥수수를 만든 것입니다. 바로 육종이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 유전자를 개량을 하면서 이와 같은 유전 현상을 이용해서 우리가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또한 양을 키워서 고기도 먹고 또한 옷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우리 일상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또는 그런 걸 통해서 우리의 그 문명이 진보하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유전 현상은 너무 복잡하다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그 유전 현상을 컨트롤하기는 어렵고 자연에 맡겨서 교배해서 어떤 것이 나오는지 예측을 하지 못하지만 예측 못한 가운데서도 나온 결과를 가지고 우리가 이제 낮은 확률이지만 그 좋은 우수한 형질을 가진 자손들을 골라서 교배를 하는 이런 방식을 사용을 했죠. 그러다가 이런 복잡할 것으로 추측했던 이런 유전의 현상을 단순한 원리와 원칙 또는 법칙으로 잘 연구를 했던 사람이 있죠. 그게 바로 여기 있는 그레고리 멘델입니다. 이 멘델은 바로 유전의 원리를 통계학적으로 증명하는 최초의 수리 생물학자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요. 그리고 이 두 사람은 멘델 이후에 유전이 염색체라고 하는 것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제시했던 과학자들입니다. 멘델의 경우 여러분들이 멘델의 유전 법칙 같은 것을 수업 시간에 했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그런 복잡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고요. 멘델은 예를 들어 이런 키가 크거나 키가 작은 완두콩을 가지고 사용을 하면서 이 키라고 하는 것, 키의 높이, 그러니까 큰 키냐 작은 키냐와 같은 그런 형질을 완두콩에 있는 유전인자라고 하는 어떤 인자 또는 유전자가 조절한다라고 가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교배를 했을 때 큰 키에 자손이 나오고 이 자손들을 다시 같이 교배를 하면은 작은 키도 3대 1의 비율로 나오는 이런 현상을 설명을 할 때 유전인자, 즉 키에 대한 유전인자를 상상을 했고요. 그리고 그 유전인자를 이렇게 문자로서 표시를 하였습니다.
근데 멘델이 여기에서 생각했던 아이디어가 무척 참신한 아이디어였는데요. 바로 이 문자를 사용할 때 두 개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즉 쌍으로 사용했습니다. large D, large D 또는 small d, small d. 바로 이와 같은 그 개념이 나중에 유전 인자가 염색체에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습니다. 물론 안타깝게도 멘델이 연구했던 당시에는 멘델의 유전 법칙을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이질 않았습니다만 그 이후에 50년쯤 지나고 난 다음에 멘델의 유전 법칙이 법칙으로서 인정을 받게 되면서 그 다음에 과학자들이 제기했던 질문은 바로 그럼 그 유전 인자가 그 몸속에 또는 세포 속에 어디에 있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답은 바로 염색체에 있다고 하는 것을 것이죠. 근데 그와 같은 그 답을 얻게 됐던 계기가 바로 그 세포 안에, 이게 세포입니다. 세포 안에 핵이 있고요. 이 핵 안에 염색체가 있는데 이 염색체를 현미경으로 자세히 들여다 보니까 그러면서 보는 뭐와 같이 얘네들은 이렇게 쌍으로 존재합니다. 바로 이게 두 개씩 존재한다고 하는 것이 앞서 멘델이 처음에 유전 법칙을 제안할 때 제기했던 유전 인자를 이렇게 large D, large D, small d, small d로 제안했던 그런 방식하고 똑같습니다. 결국은 그래서 멘델이 생각했던 그 유전 인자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세포 안에, 그 중에서도 이 핵 안에 있고 핵 안에서도 염색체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까지는 1910년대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질문은 무엇이냐면, 그러면 과연 염색체에 유전자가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염색체를 또 화학적으로 분석을 해보니까 이들은 단백질하고 핵산이라고 하는 두 가지의 대표적인 물질로 구성이 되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즉 이런 동글동글한 단백질들과 이런 실과 같은 DNA들이 합쳐진 게 바로 이런 염색체였던 것이죠. 그래서 유전물질, 유전자라고 하는 것이 과연 이제 손에 잡히는 무언가의 화학 물질일 걸로 생각해서 그게 단백질일 것이냐 핵산일 것이냐를 가지고 많은 과학자들이 탐구를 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 탐구, 이 연구를 통해서 답을 얻는 데는 둘 중에 하나인데도 불구하고 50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단백질이 유전물질이라고 처음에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유전자에 의해서 조절되는 형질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다양합니다. 결국 유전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예측하기가 쉽지 않은 매우 복잡한 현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유전 물질도 뭔가 복잡한 물질일 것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 면에서 보면 단백질은 여러분 알다시피 20종류의 아미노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면 나오겠지만 DNA 핵산은 단 4개의 염기로만 구성되었습니다. 결국은 20개의 아미노산으로 만들 수 있는 단백질의 종류와 4개의 염기로 만들 수 있는 DNA 종류를 생각해 본다면 단백질로 만들 수 있는 유전 물질이 훨씬 더 다양할 것으로 생각했겠죠. 그래서 처음에 많은 사람들이 단백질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유전 물질은. 그러다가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아, 그것이 아니구나. 아, DNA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오랜 세월이 걸렸습니다. 그러다가 50년쯤 지나고 난 다음에 바로 1953년에 그 왓슨과 크릭이라고 하는 유명한 과학자에 의해서 DNA의 화학 구조가 이중 나선 구조다라고 하는 것이 발견이 됩니다. 이와 같은 그 과학적 발견을 통해서 결국 DNA가 유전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 사진은 왓슨과 크릭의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윌킨슨이라는 과학자의 사진이고, 그 다음에 로즐린드 프랭클린의 여성 과학자의 사진입니다. 이 중에서 요 세 명은 노벨상을 탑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프랭클린이라는 여성 과학자는 이 세 사람이 DNA 이중 나선 구조를 밝히는데 아주 결정적인 실험 증거를 제공했음에도 불구하고 노벨상 수상자 이름에 오르질 못했습니다. 사실 이런 DNA 이중 나선 구조의 발견과 관련된 여러 가지 재밌는 이야기들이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궁금하면 인터넷 등을 검색해 보면 아주 재미있으면서도 매우 안타까운 이야기들을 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튼 이 세 사람의 연구를 통해서 1953년 4월 25일에 네이처라고 하는 유명한 과학 잡지에 이 두 사람이, 즉 왓슨과 크릭이 논문을 발표합니다. 즉 핵산의 분자 구조라는 이름이고요. 이 논문의 길이는 단 한 페이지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끝납니다. 단 한 페이지고 여러분 보시다시피 아무런 실험 데이터, 그림도 없고 표도 없습니다. 단지 자신들이 손으로 그린 이런 리본처럼 생긴 이 DNA의 이중 나선 구조 모델만 있을 뿐이죠. 그런데 이 논문으로 인해서 앞서 얘기한 것처럼 DNA가 유전물질인지 단백질이 유전물질인지에 대한 그런 오래된 50년간의 논쟁을 종지부를 찍게 되는 논문이 되었고, 이 논문 한 페이지짜리 논문으로 인해서 왓슨과 크릭은 9년 뒤에 노벨상을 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사람뿐만 아니라 많은 과학자들의 도움과 열정과 연구를 통해 가지고 DNA가 유전물질이라는 것을 알았는데요. 실제로 DNA는 여기서 보신 바와 같이 좀 그림이 좀 작습니다만 그 AGTC라고 하는 네 개의 염기가 계속해서 연달아 연결되어 있는 그런 염기 서열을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DNA. 그래서 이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이 DNA의 정보가 무엇인지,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지, 어떤 기능을 갖고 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1953년에 이중 나선 구조가 밝혀진 이후에 또 많은 과학자들이 열심히 연구를 했는데, 그때의 그 과학자들이 알고자 했던 내용은 뭐냐면 바로 DNA 유전암호, 즉 아데닌, 구아닌, 티민, 시토신이라고 하는 이 AGTC로 구성되어 있는 이 단순한 유전암호가 과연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를 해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1960년대 중반에 우리 과학자들이 알아낸 사실은 이 염기를 세 개씩 이렇게 끊어 읽으면, 세 개씩 뭉쳐서 읽으면 그것이 하나의 아미노산의 정보가 된다라는 것을 알았고, 이와 같은 아미노산들이 합쳐져서 단백질을 만든다. 결국 DNA에 있는 유전 암호를 세 개씩 뭉쳐서 읽게 되면 결국은 단백질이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래서 이런 그 유전 암호표가 밝혀지게 됐습니다. 우리 사람을 포함해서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의 세포 안에는 이런 유전 암호표가 있습니다. 즉 유전 암호를 해독할 수 있는 이런 그 표가 있는데요. 이 표에 따라서 언제든지 우리 몸에 있는 유전 암호가 계속해서 해독되고 있고, 이와 같은 이 유전 암호표를 밝혀낸 과학자도 노벨상을 탔습니다. 자, 이제는 그러면은 이제 유전자와 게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자 합니다. 유전자, 진이라고 하는 것은요, 여러분 본 바와 같이 이 핵이 있고 이 핵 안에 DNA가 있죠. 이 DNA 중에서도 여러분들 전사라는 말을 배웠을 텐데 DNA의 염기서열이 RNA로, 이와 같은 RNA로 전사가 되는데, 이렇게 RNA로 전사가 된 요 부위를 유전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 메신저 RNA는 이렇게 세포질로 나와가지고요, 결국은 ribosome의 도움을 얻어서 이렇게 단백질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게놈이란 무엇이냐? 이 염색체를 이렇게 풀어헤치면 이렇게 긴 실과 같은 DNA가 나오고요. 이 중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바로 RNA로 만들어지는 부위고, 이 부분을 유전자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게놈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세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유전자의 정보의 총합입니다. 그것이 바로 게놈이고, 또 우리말로는 요즘에 유전자, 이 게놈을 유전체라는 말로 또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게놈은 DNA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그 DNA는 또 염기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게놈의 크기는 몇 DNA 염기의 숫자로 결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한 170만 개, 17만 개 정도의 염기를 가지고 있고요. 게놈에 사람은 32억 개 이상의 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어떤 식물의 경우는 사람보다도 훨씬 더 많은 게놈, 그러니까 큰 게놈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생물체마다 게놈의 크기가 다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1910년대부터 유전자는 염색체에 있다는 것, 그리고 또 DNA가 유전 물질이라는 것, 그리고 DNA 유전 암호를 밝히는데 또 오랜 세월이 걸렸고요. 그러다가 이제 1990년대 들어서부터는 과연 그럼 우리 사람의 몸에 있는 전체 게놈의 정보는 무엇인지 그 게놈을 해독하고자 하는 그런 연구 과제가 아주 도전적으로 시작됩니다. 이것은 13년에 걸쳐서 이루어지는 과제인데요. 이 내용은 두 번째 강의 시간에 자세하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